여름밤 꿀잠을 위한 바디필로우 오 종 비교 영상입니다. 조우니, 뭉찌, 리브맘, 베드엔데코, 마벨러스홈데코, 이블랑의 제품을 다룹니다. 각 제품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조우니 뭉찌 쿨 매쉬 바디필로우로 시원하고 편안한 밤을 맞이하세요. 부드러운 쿨 메쉬 커버와 넉넉한 솜으로 포근함을 더했습니다. 이만 육천구백 원으로 꿀잠을 선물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포근한 리브맘 메리모텍스 일자베개와 바디필로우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. 부드러운 커버와 함께 만 사천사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행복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포근함을 가득 담은 베드엔데코 러브미 스틱 캔디쿠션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베이지 컬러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린답니다. 롱쿠션, 바디필로우로 활용하기 좋고 솜 포함해 이만 사천구백삼십 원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마벨러스홈데코 쿨감 냉감 인견 바디필로우로 편안한 휴식을 누려보세요. 핑크색 L자형 디자인이 임산부의 몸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포근함을 선사하는 이블랑 순면 바디필로우 U자형. 부드러운 순면으로 제작되어 편안한 잠자리를 약속해요. 은은한 타임 라이트그레이 색상으로 인테리어 효과도 up. 지금.